팬분들이 이거를 뭔가 영상을 또 준비하신 것 같아요.
뜨거워진 태양이 온 세상에 다시 여름을 불러오면 유난히도 푸르던 그날로 난 돌아가.
둘. 우와! 오!
처럼 들뜬 공기가
와, 이렇게 하나씩 해준 거야?
입히고
와, 뭐야.
눈부신 햇살이 나를
엔돌핀. 귀여운 여동생 느낌.
또다시 그날에 덩그러니 남겨지곤 해.
옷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별.
숨막히던 열기 일렁이는 풍경 내 맘을 어지럽히던 너의 그 표정과 귓가를 울리는 소란스러운 그 순간에 결국 익숙한 말이 되지 못한 마음이 그 시간 속에 남아있는
아, 뭐야. 힘들 땐 웃게 해주고 기쁠 땐 더욱 기쁘게 해주는 사람들.
뜨거운 태양이 망설임이 미처 말하지 못했던 맘이 후회로 남겨져 버린 여름 안에서 여전히 헤매이며 그땐 끝내 말하지 못했던 후회를 깊이 가라앉아 있는 이 마음을 여름이 가기 전에 너에게 전해주고 싶어.
기쁘다. 아, 우와. 데뷔 때가 제일 예뻤다고? 아, 아, 한 명 한 명 이렇게. 어, 뭐야. 아, <laughs> 아, 이거 왜 나왔어?
네 입가에 번진 미소 날 지금 너와 숨쉬어 시간은 멈춰.
아, 아이, 아이, 시시포스. <laughs> 아, 이거 컨텐츠 한 날이구나.
내 별이 되어 남아있는데
아이고.
뜨거운 태양이 망설임이 미처 말하지 못했던 맘이 후회로 남겨져 버린 여름 안에서 여전히 헤매이며 그땐 끝내 말하지 못했던 여름의 깊이 뒤어둔 채로 헤매고 있어.
어, 뭔가 신기하다, 이런 거. 히나가 한때 목표를 했었지만 포기했던 싱어송라이터의 꿈을 다시 용기를 내어 도전하겠다고 확실히 말해주어서. 아.
빛나던 그날을 찾아.
어.
이대로 변하지 않고 어른이 된다면 더 좋았을까.
<laughs> 이거는 모두가 그렇구나.
그건 아닐 거야. 다시 마음 깊은 곳에 별을 품게 됐으니까.
이런 게 많구나. 아, 근데 이런 것도 진짜 만들어주고 너무 고맙다.
찬란한 태양이 나를 비춰 빛을 잃던 그 순간으로 다시 나를 되돌려 놓으면 두 눈을 감고 어두웠던 내 오늘을 비춰주는 결국 그날의 너였으니까 두 눈을 넘어 뜨거운 헤쳐가며 널 만나러 갈 거야.
<laughs> 낙향. 아, 디마페 토키노코에 정식 커버해주세요. 어, 롤링페이퍼! 예.
나의 태양을 찾아서.
아, 너무 고마워. 예, 고마워요. <laughs> 호빠사와 루기야, 사이비 같던 썰. 기운 아침에는 저, 아이씨, 누가 코골이 썼냐? <laughs> 잠깐만. 내가 언제 얘와 얘를 구분 못해 못하겠어요. 저 그건 하거든요? 그 기본적인 건데. 아, 근데 너무 고맙다.
뜨거워진 태양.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감동이다. 아니, 이런 것도 언제 만들었대? 고맙습니다. 이거는 진짜 내가 간직해야겠다. 이거는 진짜 고맙습니다. 요거는 여기 넣어놔야지. 두 번째, 해동이의 두 번째 선물. 아, 근데 너무 고맙습니다. 이런 거 언제 준비했대, 진짜. 뭐냐고, 언제 준비했냐고. 눈물, 눈물 찔끔남. 예. 맞춤법의 악마라고 불릴 정도로 맞춤법에 엄격하지만 사실 아직도 애와 얘를 구분하지 못한다. 이거 구분하고요. 그때 한번 뭐, 한번 오타 났었겠죠. 죄송한데 저 구분할 줄 알아요. 내 실친이 너 엄청 좋아하더라. 전부 다 좋대.
화났다 화났다 해둥이 무서워.
진짜? 너 좋아하는 사람 널리고 널렸으니 악플이나 안 좋은 거 신경 쓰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 방송해줘. 고마워. 나 이제 신경 쓰지 않아.
화났다 화났다 으아 무서워.
진짜 신경 안 써요, 이제 그런 거. 예전에는 뭐 그런 거 막 슬퍼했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것도 알고, 그리고 누가 뭐래, 뭐래도 나는 걔네보단 잘 살아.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바뀌어서 이제 괜찮아요, 정말. 그래도 이런 말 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런 것들도 진짜 많고 팬아트들도 있네. 우와!